이거 리퍼 궁 쓰겠다. 깨우지마, 깨우지마. 아, 깨우지 말지.
오른쪽으로 빙빙 돌아라. 손을 잡고 왼쪽으로 빙빙 돌아라.
그 깨우지 말라고 누가 어떤 새끼 깨웠어? 열받아서 그냥 확 죽여버렸습니다. 수고요. 줄 건 좀 어디까지 줄 건 주게요?
아, 이거
이거 뭐야?
탱커
저기 잔다.
어!
둘은 공 보고 있고 나머지는 앞에 보고 있고.
잔다, 잔다.
하나 둘. 어, 뭐야 이거 왜 안 죽어?
소나 같은 년이야.
지랄 났네, 지랄 났어.
여기 하나. 레킹볼 실수.
야, 나이스 낙사했다. <laughs>
저 바로 타이어 굴릴게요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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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굴려? 아, 오케이, 알았어. 가보 굴려볼게. 다, 디바 있으니까.
이러면 안 되나?
씨발 새끼.
아, 이거 홀딩 해야 돼.
오케이.
홀딩 해야 돼, 얘들아.
아, 비비러 감. 아, 근데 비비다 죽을 듯?
리퍼. 뒤에 리퍼 있어요. 나이스! 나이스. 어.
이거 중구난방이야. 홀딩 해야 된다니까.
아, 정말 진짜.
아니, 말 좀 들어.
게임 왜 이래?
아니, 뒤에 리퍼 있는데 어떻게 해요?
홀딩하라고.
리퍼랑 싸워야 되는데. 아니, 화물이 눈에 안 들어와!
모르겠네. 브리핑 존나 안 들어.
수고했습니다.
아니, 뭐, 브리핑 잘 들으면 우리가 광물인가. 안 그렇습니까? 아니, 일단 내 눈앞에 적이 보인다 어떡하나. 리퍼한테 그 뒤에 벌집 대면서 어떻게 보러 가나. 예? 일단 뒤에 있는 거 잡아야지. 아이, 여러분들 다 이해하시잖아요.
제가 써볼게요.
일단 아나컷.
내 군사 들었어?
저 이번에 EMP 있어요? EMP 갈게요.
아, 나. 근데 그 전에 끝날 것 같아.
비벼야 되는데?
잠깐만.
아, 할만해요?
할만해, 할만해. 아직 아무도 안 왔어. 정크 하나
오케이.
이제 왔어.
보았네.
수면총 없어.
뭐야, 이 씹들 컷! 레킹 발킹. 나이스.
예, 오, 아니.
<laughs> 레킹볼한테 5만 궁을 다 박아버리네.
왜 하나 없어요? 메르
안 돼요, 엄마 아저씨.
아, 씨발.
화물 밀린다.
아, 저 새끼. 아, 오케이.
<laughs> 조화로 부족하네.
내가 뒤로 오라 했지. 내가 화물 민다고 힐 안 된다 했지.
메르신 졸려요?
밑으로도 졸려.
아니, 근데 해크리쭈즈 뭐함? 마음 표시하는데요?
예, 뒤에서 올 것 같아.
앞에! 앞에 나루토 씨발! 이길 수가 없구만. 라인이면 윈선 나쁘지 않죠. 자, 가보자고. 오케이. 자, 워밍업 좋았다! 이런거 메르시 이런거 조져버려. 그만 때려봐. 그만 때려봐, 씨. 아나님! 아! 오케이. 빼줘, 빼줘. 힐 좀. 힐 좀, 힐 좀. <laughs> 아, 내가 뭘 잘못했는데? 이 새끼들은 뭐 다 하지 말래. 잠자코 봐라. 솔저 따는 거나. 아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대한민국.
아까 나처럼 당하는 거야, 새끼야! 이렇게! 존나 쪽팔리지. 뛰자마자 뒤지니까.
아! <laughs> 아, 스카이라이프! 인권이 라이프! 나도 돌진에는, 돌진 좀 한다 이거야. 아, 이건 진짜 우플 눌렀는데. 아. <laughs> 아니. 예측 돌진! 컷. 10초밖에 안 남았는데 뭐해? 빨리 저 잡아. 와! <laughs> 예측 화각. 예측 망치 방어. 예측 망치 방어. <laughs> 뭐야 이거? 예측 돌진까지. 아! 오케이.
뭐야, 실수로 저격했다.
뭐라는 거야 민규야. 실수로 저격이 어떻게 되냐? 그래, 그럼 나가. 실수였으면 나가. 안아 해야지. <laughs> 민규 이 자식 큰 결심. 민규야, 민규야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돼. 민규야 휘둘리면 어떡해. <laughs> 민규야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돼. 민규 민심 좀 신경 쓰네. 하이요, 반갑습니다.
브리핑 좀 조져봐라. 인사만 하지 말고.
아무도 마이크 하나 브리핑 안 해요.
아.
오케이 함. 오케이, 다음에 봅시다. 족밥들아 바로 돌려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들.
팀 밴하고 바로 돌려라.
재밌었습니다.
개펠라니까 바로 돌려, 바로 돌려. 오, 한 명 만났다. 엘리시아. <laughs> 엘리시아 만났다. 뒤졌다. <laughs> 엘리시아 개팬다.
인사성 밝은 게이 적팀이냐?
왜 내가 그 사이에 게이가 된 거지? 내가 왜 인사성 밝은 게이야? 아니 인사만 했는데 게이야? 게이는 여기 있잖아.
해위.
<laughs> 웃고 넘어갑시다. 아 근데 멤버십 만들어 달라고 막 종종 하는데 멤버십 만들고 나서 메리트가 없어. 내가 멤버십을 가입해서 내가 해줄 게 없어. 그러면 멤버십 하면은 전용 영상 1분짜리 오늘의 운세 뭐 이런 거? 약간 에세이처럼 오늘의 명언 이런 거 하나씩 올려줄까요? 꺼진 불도 다시 보자. 약간 이런 식으로. 아니 얼마나 아유 왜 이렇게 안 맞아. 아니 엘리시아야, 아니 장난이었어. <laughs> 장난이었어. 박제하지 마. 아니 장난으로 한 말이야. 아니 장난이었잖아. 아니, 싸운 것처럼 얘기해. 복수하는 것처럼 얘기해. 장난이었잖아. <laughs> 아니 싸운 거 아니잖아. 그냥 장난으로 한 소리잖아. 아, 왜 그렇게 얘기해. 아 죽이든가. 아 빨리 죽여. <laughs> 아 죽여. <laughs> 이 새끼들. 이 새끼들 나 놀리는 거지. 일부러 안 죽이는 거지. 나 놀리는 거지. 진심 같기도 하고. 내 목소리가 크다고? 소리 좀 올려줄게. 그 나무 위키에 그거 있더라. 게임 소리가 작다 그러면 오디오 볼륨을 1에서 2 정도 올려준다. <laughs> 씨, 뭐 그렇게 써져 있는 거 있던데. 그거 누가 써놓은 거냐? 그쵸? 오늘은 좀 후하죠? 옛날 쪼잔 사운드 쪼잔뱅이 이도원이었으면은 1에서 2밖에 안 올려줬다고? 하, 이거 트레이서가 부착 하나만 해주면. 아! 아니 너 말고 우리 트레이서 메르시 이리온.
아! 씨! 더시 왜 여기서 내가 할 말, <laughs> 내가 할 말이요.
꼼짝 말아라.
<laughs> 씨발. 아니, 씨.
너는 이제 나의 포로다.
아, 재수가 없을라니까. 다음 라운드로 두둥탁.
꼼짝 말아라.
아, 진짜! <laughs> 아이, 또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. 서운하게. 오른쪽에 트레. 트래커, 트래커. 가자, 가자.
어, 뭐야? 어, 겐지 개뽀로.
뭐 왜 이렇게 호들갑이세요, 계열밖에? 나누겐지, 나누겐지.
배달의 민족 주문.
씨발, 벌써가 여기까지 안방까지 들어오네. 자, 어땠어요? 어땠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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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데? 겐지 어땠는데?
어, 잘하니까 좀 배 아픈데.
어떤데? 친구야, 너 몇 살이야?
20대예요, 20대.
아, 딱 20살이야?
얘 공사.
나랑 10살 차이 나네.
와, 도원이 형 진짜 개 늙었구나.
너 그 말 한번 하라고 형이 얘기한 거야. 자리야 보든가 말든가. 어! 다시 모여서 와봐. 난 살았어.
떨어집니다.
이게 왜 떨어져, 씨. 내가 다이아에 계속 있겠니? 뭐야 이거. <laughs> 역시 여권은 클래스가 다르구만.
한조 좋아. 한조 최고.
아, 진짜! 아, 팀 기여도 0이라뇨. 매일 10부터 뺐잖아요, 벌수록. 졌네. 아, 봤나? 못 봤네? 봤나? 봤네?
마주치는 눈빛이
<laughs> 봤네? 야! 따! 뭐야, 너! 아, 진짜, 한조.
한조 좋아, 한조 좋아.
좋아. <laughs> 한조. 야, 정구필! 아, 왜 나가! 그렇지. 야, 이건 진짜 내 캐리다. 진짜 이거 한 명 없는데 이 정도면 개잘했다. 저기도 나갔는데? 오케이, 오버워치 3 시작. 나는 오버워치 3가 제일 좋아요. 오버워치 2 시작. <laughs> 이 개새끼네, 이거. <laughs> 이 개새끼네. 야, 이렇게 한 명을 보내? 아니, 뭐 팀으로서는 좋은데 이게 돼? <laughs> 이런 작전이 통해? 처음 보는 작전인데? 으억. <laughs> 으억. 뭐 이걸 이렇게 이겨? 우리 팀 한 명이 게임 개판 만들어놨다. 진짜 악녀네? 나가라. <laughs> 나가라, 조용히 하고. 아, 뭔 악녀랑 1대1을 해, 가오상하게. 아, 내가 잃을 게 더 많잖아. 지면 좆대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그럼 악녀 1대1 한 판 뜨자. 아, 뭐 비하하는 건 아닌데요. 이 모스들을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. 악녀 비하하는 건 아닌데요. 이 프로필한테 어떻게 져? <laughs> 이 프로필한테 어떻게 져? 이거 지면 나 진짜 딜러 접어야 돼. 뭐해, 이 새끼 이거. 너 그러다 진다? 어? <laughs> 야, 씨발, 잠깐만. 피 좀 채우고 다시 하자. 피 채우고 다시 하자.
아니 그런 게 어딨어 이게.
아, 진짜. 잠깐만, 타임. 아, 씨발.
개새끼네.
어쩔 수 없네. 저기 갭도 무덤이 내 집인걸. 양심을 지키자.
힘차게 달려가자.
아!
빛나는 태양이 우릴 부른다.
아, 제 딸도 아닌 예나를 이 새끼 뭐야? 플랭킹해서 이 새끼 어디까지 와? 살았다이? 아직 살아있다이? 아, 라인한테 왜 갖다 줘 나를? 무서워가지고. 아, 씨. <laughs> 갈 데가 없어. 갈 데가 없어. 갈 데가 없어. 자동차에 꼈어 심지어 방금.
덤벼라 건방진 세상아, 이제는 더
<laughs> 뭐지? 뭐지? 어! 어! 뭐지?
미끄러지고 있어.
<laughs> 뭐야.
미끄러지고 있어.
아, 너는 왜 떨어져, 족삼리야.
세울 수가 없어.
<laughs> 아, 족삼리야, 너 이럴 수가 없다, 이거. 아, 봐라, 이 씨발 새끼. <laughs>